싹싹 싹싹싹. 오래되고 말라붙고 찌들은 그 어떤 옷의 때도 싹싹싹 지나가기만 하면 감쪽같이 지워주는 초강력으로 무장한 인류 역사상 강력한 얼룩 제거제 초강력 클린펜. 비싼 와이셔츠, 하지만 목이며 소매에 누렇게 찌든 때 정말 안 지워지죠? 세탁을 해도 남아있는 얼룩, 새 옷인데 아우 아까워라. 언제 쏟았는지 소파와 카펫의 얼룩들, 세탁할 수도 없는데 정말 난감하다고요? 이제 걱정 마십시오. 싹싹싹 싹싹싹 지나가기만 하십시오. 펜처럼 생긴 클린펜을 지우듯이 얼룩 부위에 문지르면 그 어떤 얼룩도 스르르. 이런 게 떨어지면 비누, 세제 빡빡 문질러도 잘 안 지죠. 하지만 40~50도의 따뜻한 물과 함께 클린펜으로 싹싹 문지르면 오염물이 녹으면서 바로 분해되어 완전히 사라지고 깨끗하게 꼬질꼬질 와이셔츠 목과 소매에 누런 때가 싹 지워지면서 눈부시게 하얀 새 와이셔츠처럼. 포도를 으깬 포도즙, 비누로 빨면 오히려 더 번지죠? 클린펜만 있으면 마치 지우개로 지운 것처럼 싹싹싹! 오래된 찌든 때도 싹싹싹 지나가기만 하면 감쪽같이. 카펫에 오래된 얼룩 전체 세탁할 필요 없이 소파에 흘린 주스도 클린펜으로 싹싹싹! 그 어떤 지독한 때 얼룩도 마술처럼 지워버리는 초강력 고농축 부분 세정. 세계가 놀란 기술력, 세계적인 초강력 부분 세척의 강력 파워. 비밀은 클린펜의 고농축 O2 미세나노 성분이 찌든 때와 기름을 녹이며 순간 분해. 직접 확인하십시오. 클린펜의 더욱 빠르고 강력한 때 분해 효과. 자동차 오일에 기름때가 찌든 면장갑, 뜨거운 물을 뿌리고 클린펜으로 싹싹싹 헹궈주기만 하면 때가 쏙 빠지고 깨끗하게. 비비고 문질러도 안 지는 찌든 때 때문에 옷을 버리고 실수로 흘린 얼룩 때문에 옷을 버린다고요? 이것저것 다 써봤지만 소용없어서 포기하셨다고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클린펜을 한번 딱 한 번만 써보세요. 왜 인류 역사상 강력한 부분 세정제인지 알게 된다니까요. 어느 정도냐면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우, 이런 토마토, 딸기, 사과를 으깨주세요. 그리고 커피, 간장 주스까지. 뜨거운 물을 적시고 클린펜으로 싹싹 지나가면, 자, 어때요? 정말 감쪽같이 깨끗해졌죠? 더 이상 누렇게 찌든 때 때문에 버리지 마세요.
잠깐, 섬유 소재만 되냐고요? 운동화, 의자, 소파, 침대, 주방, 카시트 그 어떤 것도 꼬질꼬질 누렇게 찌든 때는 물론 커피, 주스, 음식물, 소스, 기름때, 물감, 엔진오일 등 그 어떤 것도 싹싹싹! 얼룩에 직접 문질러서 사용해도 좋고 따뜻한 물에 희석하여 뿌려도 오케이! 조금 잘라서 녹여 세탁기에 온수 세탁하면 전체가 깨끗하게. 세탁 전문가들이 극찬, 강력하게 추천하는 초강력 클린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단 클린펜 본체가 하나, 둘, 셋. 여기에 끼워서 사용하는 전용 홀더가 하나, 둘, 두 개. 와이셔츠를 300회 이상 세탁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분량. 이 모두가 29,800원, 29,800원. 찌든 때 때문에, 얼룩 때문에 버리려고 했던 옷에 사용해보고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지워지지 않는다면 100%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